Solid 곡면 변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곡면을 우리가 지금 곡면 기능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solid로 외곽 형상이 넘어왔는데 거기에서 특정한 면을 우리가 곡면으로 추출을 해서 다른 어떤 뭐 체크라든지 뭘 할 때 활용을 하고 싶다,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solid 형상을 하나를 불러와 보고 싶은데요. 파일 열기에서 컴퓨터에서 C 안에 마캠 9 폴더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mill 안에 MC9 파일에 샘플 안에 3차원 surface machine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까 이제 샘플에서 우리가 2D 디자인에 들어갔었는데, surface machine이라고 하는 부분에 들어가서 확장자를 마스터캠, all 마스터캠 파일로 해놓고 보시면 바뀌네. 여기 mill 안에 MC9 샘플 안에 surface machine에 보시면은 이제 파일들이 있어요. 있는데, 가령 뭐 지금 이게 한번 첫 번째, 두 번째 거가 solid 형상 같네요. 얘를 두 번째 거를 체크하고 열기 해보시면 지금 이런 게 보이거든요. 일단은 경로는 Alt T를 눌러서 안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Alt S를 눌러서 렌더링을 시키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한번 클릭으로 다 선택되니까 solid가 되겠죠. 이렇게 이제 solid 형상을 불러왔는데 내가 이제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데 특정한 어떤 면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이 solid의 특정한 부분을 이제 뜯어내고자 할 때, 곡면을 바꾸고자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게 이제 그 solid 곡면 변환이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자, 이때 그 그리기에서 곡면에서 보시면 solid 곡면 변환이 있어요. 얘를 체크하시고 그 변환할 solid를 지금 선택을 하는데 전체를 다 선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한 면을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걸 어떻게 구분하냐면 여기 보시면은 면 선택이 있고 body 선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지금은 둘 다 켜져 있기 때문에 내가 얘를 체크했을 때요, 면이 선택될 수도 있고 body가 선택될 수도 있어요. 마우스를 화살표를 잘 보시면 현재는 body가 선택되는 거고요. 좀 움직여 보면 현재는 면이 선택되는 거예요. 이거는 면이고 이건 body예요. 똑같은 지점이지만 얘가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나는 body가 아니라 이 면만 선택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body 부분을 끄고 면만 약간 체크가 되어 있는, 음영으로 체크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하시면 얘는 body라고 하는 그 아이콘이 안 생겨요. 오로지 면으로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상을 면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지금 이런 표시는 뭐냐면 두 개가 완벽하게 겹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면도 보였다가 solid도 보였다가 지금 solid의 면을 가지고 곡면을 추출을 했으니까 두 개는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거는 뭐가 잘못된 건 아니고 두 개 겹쳐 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게 되면 지금 곡면과 solid가 겹쳐 있어요. 근데 이때 내가 얘를 클릭한다고 해서 얘가 solid가 선택된지 곡면이 선택된지 모르거든요. 자, 이럴 때 사용하는 기능이 선택 검증이라는 기능입니다. 어떤 기능을 할 때 선택 검증이라고 해서 어디 있냐면 어디 있지? 화면에 있을 텐데 도형 감지, 이 도형 감지가 맞긴 한데 지금 뭐 이럴 때는 선택하기가 아이콘이 이게 그거 같은데 아닌데, 아, 이게 안 보이는구나. 여기 보시면은 선택 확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화면 창을 좀 약간 옮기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게 선택 확인인데 얘가 지금 얘를 체크해 놓고 체크해 놓은 상태에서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이때 클릭하면 창이 바로 선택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메시지가 떠요. 이건 뭐냐면 네가 선택한 지점, 클릭한 지점에 여러 개의 대상이 있어서 어떤 걸 선택할 건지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 화살표를 클릭해 보시면 이쪽은 surface, 이건 solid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solid인가 이게 surface인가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지금 이게 이제 면으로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화살표 좀 움직이면 보이는데 이게 하얀 그 하늘 색깔로 된 게 지금 surface가 선택됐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클릭하시면 surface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Alt 2를 하게 되면 이렇게 surface만 화면에 뜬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surface하고 solid가 완전히 겹쳐 있을 때는 선택할 때 그냥 그 선택을 하게 되면 이게 선택이 solid가 될지 surface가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는데 이 기능을 사용하면 좀 불편한 점이 항상 이런 메시지가 뜨면 좀 불편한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만 쓰세요. 평상시에는 꺼놓고 꺼놓은 상태에서는 얘는 선택하기 힘들어요. 무조건 body가 선택되거든요. body가 더 크기 때문에 큰 대상이 선택돼서 surface 선택을 못해요. 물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Quick Mask Surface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얘를 선택해서 Alt 1을 한 다음에 surface만 화면에 띄워놓고 원하는 걸 찍으시면 돼요. 이게 Quick Mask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 쓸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